안녕하세요. 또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또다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일일이고요. 다이어트하며 여행한 지 십칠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왔어요. 안 그래도 계속 흐린 날씨인데 오늘은 추적추적 비가 내렸고요. 비 오는 파리의 모습이 또 그렇게 좋더라고요. 보통은 자는 아이를 잘 깨우지는 않는데요. 오늘은 시간 약속이 되어 있는 곳이 있어서 깨웠습니다. 오늘 아침엔 바게트 샌드위치 해서 먹었어요. 일 유로도 안 되는 바게트에다가 모짜렐라 치즈하고 토마토 넣고 오이 넣고 끝.
밑에 오이야?
오늘 아침에는 마레지구에 쿠킹 클래스 예약해놔가지고요. 서둘러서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어린이랑 같이 하는 kids cooking class인데 프랑스 디저트인 슈를 만든다고 해요. 비도 오고 초행길이기도 해서 조금 일찍 나섰어요. 베네수엘라 출신의 리오 선생님이 가르쳐 주셨는데요. 운 좋게도 딱 저희 둘만 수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private한 클래스였어요.
So what you're going to do mean is that you are going to put the ingredients inside of this pan in this order. You're going to put the butter inside of the pan, then the milk, and then the water, okay? And you can use this to scrape it off. There you go. Mm-hmm. So inside of this bottle, we have some vanilla. So if your choice, if you want the vanilla in.
<gasps> 와우, 바닐라?
Mm-hmm.
바닐라 bean.
Do you want it? Inside of that mix, it's your choice.
너무 맛있어.
She wants it. So I am going to put vanilla in. There you go.
맛있겠다.
Mm-hmm.
I'm done here.
You're done. So right here, this is the place where you are go going to draw your shapes. Okay, so you are completely
이걸 이었어야 되는데, 그치? 미안해.
슈가 익어가는 이십 분 동안 꼬맹이는 그림을 그렸고요. 저는 리오 선생님과 비티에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팬이라시네요.
take them from the heat. So I need that space, me, please, I need that space. Voila.
와.
오.
Yeah.
뭐.
It's a little pyramid made out with chouquettes. Mm-hmm. So I am going to pile this. And we are going to start picking up the little heart goes here. These Korean letters go here. Mean, beautiful M. <laughs>
정말 맛있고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고마워요, 리오.
너무 맛있다.
쿠킹 클래스에서 나와서 마레지구 돌아다니다가요. 어디서 점심 먹을까 고민하다가 눈길을 딱 사로잡는 곳이 있어서 무작정 들어가 봤습니다.
음, 맛있어?
식전빵인데
음.
연어를 올려 먹으라고 주셨어요. 신선한 해산물 파는 집이 많네요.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꼬맹이는 연어를 시키고 저는 추천을 받았습니다. 뭐라고 이름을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잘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봐도 모르겠는데 맛은 정말 좋았습니다. 꼬맹이는 연어 스테이크랑 감자튀김 시키고 저는 알 수 없는 생선과 밥을 시켰어요.
나도 레몬 여기다 뿌려?
음.
음식도 맛있는 데다가 서비스도 굉장히 좋았고요. 옆 테이블에 앉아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자꾸 저희 꼬맹이를 보고 웃으시는 바람에 더 즐거웠습니다. 맛있게 밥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간 곳은 피카소 미술관입니다. 피카소의 그림은 너무나 독특해서 누구라도 한번 보면 아, 저건 피카소! 라고 알아볼 수 있을 만큼 특징적인데요. 그래서인지 저희 집 꼬맹이도 피카소 그림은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미술관에서 가장 좋았던 건 바로 이 공연인데요. 에릭 사티가 작곡하고 장 콕토가 대본을 쓴 이 너무나 충격적인 공연 파라드를 상영하고 있었습니다. 피카소는 의상이랑 무대를 맡았다고 해요. 이렇게 무대랑 의상 스케치한 걸 전시를 같이 해놓았는데요. 실제로 이 공연을 무대에 올렸을 당시에 직접 봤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작품은 지나치게 혁신적이어서 파리의 작은 소동까지 몰고 왔고요. 그 책임으로 에릭 사티는 일주일 동안 감옥에서 지내야 했다고 해요. 미술관은 이 밖에도 다양한 피카소의 작품을 모아놨는데요. 비록 게르니카나 아비뇽의 처녀들 같은 작품은 없지만 그래도 피카소의 매력에 푹 빠지는 데는 충분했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익숙한 화풍의 그림들도 전시가 되어 있고요. 처음 보는 그의 조소 작품도 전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미술관에 가면 하루가 근사하고 풍성해지는 기분이 들어서 참 좋습니다. 미술관에서 나와 간 곳은 마카롱집.
Okay.
You want to try one of our chocolates?
This one.
You too? Do you want to try a chocolate?
Yeah. That's it for you?
We have no chocolate caramel, chocolate passion fruit.
Yes?
피에르 에르메에 갔는데요. 이곳은 어제 먹었던 마카롱집 라듀레랑 쌍벽을 이루는 집이에요. 뭐 샀어요?
음, 나는 요통에다가
네.
얘가 자스민, 이 막, 어, 카라멜과 초코, 얘는 얘네 베스트셀러, 얘는 모르겠어.
네. 네. <laughs> 그랬군요.
예뻐서 샀어. <clears throat>
지금 하나 드실 겁니까? 아니면 가져가서 먹을 겁니까?
음, 하나 먹을 거야.
네.
어, 난 베스트셀러를 먹어보겠어.
네.
음, 음,
맛있어요? 어저께 먹은 라듀레가 맛있어요? 여기가 더 맛있어요?
둘 다 맛있어.
둘 다 맛있어요? 이야, 아름답네요. 마카롱도 사고 마레지구에서 한참 놀다가 집에 가려는데 눈앞에 메르시가 딱 나타나서요. 원래는 갈 생각이 없다가 들어가 보게 되었습니다. 파리에 오면 하나씩 사간다는 메르시 에코백이 제일 먼저 눈에 보였는데요. 에코백 좋아하는 저도 너무 가격이 비싸서 패스. 사실 전체적으로 가격대가 좀 많이 높았는데요. 이 초록색 베레모는 저희 집 꼬맹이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 했는데 십만 원이 넘길래 사지 말라고 했습니다. 정말 다양한 상품들이 많았는데요. 옷이나 다른 것보다도 저는 이 생활용품 쪽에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가격은 비싸도 예쁘기는 다 이쁘더라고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
<laughs> 야, 진짜 잘 먹네. 잡, 잡채는 뭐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
음.
잡채?
음!
오뎅 같은 거?
그냥 건더기 스프가 있어.
아,
음, 건더기 스프가 있어서 음, 하지만 별로 의미는 없어.
응.
<laughs> 그리고 간장이랑, 그러니까 간장 소스랑 참기름이 같이 들어있어.
건더기가 있긴 있어? 어.
그래서 면을 삶은 다음에 건더기 스프와 면을 삶은 다음에 간장 소스와 참기름을 넣고 그냥 비비면 되네.
아, 응. 그럼 맛이 비슷하게 나?
더 맛있네. <laughs> 인스턴트라 그런지 더 맛있네. 여러분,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또 뵐게요. 안녕.
당신은 다 먹었어?
다 먹었대잖아.
다 먹었어.
음, 아 그랬나?
<laughs>
음, 정신이 없어. <gasps> 다 먹은 거야?
클리어.
<gasps> 그 새 그릇 아니야, 새 그릇?
어?
이것도 크기야.
음, 새 그릇 같은데? 먹고 난 그릇이 아니라?
다 엄청 마, 엄청 많이 팠어.
어,
장모님이 한 다, 다섯 번 정도 먹어야 될 양을 해놓으셔가지고.
응. 어.
근데 오늘 하고 오늘하고 내일 아침밖에 못 먹잖아.
당신 주말에 없는 거 알아?
모르셔.
아, 그러면 당신이 주말에 있다고 생각하셨나 보다.
그런 것 같아.
음.